안녕하세요. katepark_tv 케이트 박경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휴커전 30 26장 룰을 깨는 용기를 가져라, 이 내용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룰 속에 살고 있죠. 모든 사회와 기업과 조직은 각자의 규정과 규칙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각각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공공의 이익과 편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문제나 혼란이 생겼을 때, 갈등이 생겼을 때 그것을 객관적으로 풀 수 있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회나 그 조직이나 그 기업에 속한 구성원이라면 규칙을 지킬 의무와 책임을 갖고 있죠. 저는 누구보다 그것을 준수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먼저 주장하기보다는 우리 모두가 함께 편안하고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면서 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룰, 규정과 규칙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호텔에 입사해서 여러 가지 받은 교육, 서비스 교육 중에 지금도 마음 깊이 새기고 기억하고 있는 서비스 지침이 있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Don't take policy as an excuse. 규정이나 규칙을 핑계로 삼지 마라, 이 얘기입니다. 우리 호텔에서 세우고 있는 서비스 스탠다드가 있긴 하지만 모든 것을 그것에만 맞춰서 서비스를 해서는 안 된다. 회사 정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회사 규정상 안 됩니다. 라고 쉽게 고객에게 no를 하면서 서비스 제공을 거부하지 마라. 저는 그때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 의미는 회사에서 정한 서비스 스탠다드, 서비스 표준서가 있긴 하지만 그것만 갖고 우리가 서비스를 한다면 고객의 니즈나 기대에 100% 부합할 수 없고 나아가서 기대를 능가하기 힘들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제가 근무한 곳은 럭셔리 프리미엄 서비스를 추구하는 호텔이었기 때문에 늘 강조하는 것이 robotic한 서비스를 해서는 안 된다. 경직된 서비스를 해선 안 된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그것과 저는 일맥상통하다 생각하는데요. 지나치게 규정과 규칙과 룰만 따진다면 결코 고객의 만족을 넘어 고객의 기대를 능가하면서 특별한 고객 경험을 만들어내기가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규정과 규칙을 잘 지켜야 되는 것은 분명히 맞지만 저희는 인간이죠.
모든 기업에서, 모든 조직에서 규정과 규칙대로만 움직이는 곳은 아무데도 없다. 중요한 것은 그 규정 규칙 이외에 얼마나 자유로운 사고를 하면서 그 상황에 맞춰서 순발력을 발휘하고 유연한 사고 능력을 갖고 대처를 하느냐, 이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특히 서비스 필드에서는 더욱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생산과 소비의 동시성 때문입니다. 고객이 원하는 것을 미리 주문을 받고 미리 준비를 해놓고 그것을 제공하는 그런 비즈니스라면 훨씬 쉽겠지만, 서비스는 이 동시성이라는 특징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고객이 어떤 니즈와 어떤 기대를 갖고 내 앞에 설지 모른다는 거죠. 때로는 저희가 미리 준비하지 못한 무언가를 기대하실 때가 있죠. 그럴 때 없습니다, 안 됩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특히 럭셔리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에서는 순발력과 유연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실제 룰, 규정을 깨면서 고객이 원하는 모든 서비스를 제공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제공할 수는 없죠. 하지만 적어도 고객이 원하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제공하겠다라는 마음을 갖는다면 저희 호텔 규칙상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라는 핑계를 대면서 쉽게 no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일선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 제공자 입장에서 룰을 깨는 것은 쉽지 않고요. 룰을 깨는 용기를 갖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규정과 규칙 속에서 과연 이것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면 얼마든지 고객이 원하는 것을 최대한 제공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다. 저는 이 룰을 깨는 용기 이 장을 쓰면서 예전에 경험했던 에피소드가 떠올랐습니다. 호텔 뷔페 레스토랑에서 일했던 젊은 셰프였는데요. 그 친구가 고객으로부터 큰 감동적인 칭찬 편지를 받았었는데요. 어떻게 해서 그 칭찬 편지를 받게 되었는지 알아보니까 이 룰을 깨는 용기를 가졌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 친구는 몇 개월 정도 인턴십 했던 것 외에는 경력도 거의 없던 친구였는데 완전 신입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 친구가 뷔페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는데 뷔페 테이블에 진열된 음식을 살펴보던 고객께서 지나가는 말로 똠양꿍이 먹고 싶은데 여기 똠양꿍이 없네.
이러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임신을 하셨었고요. 그리고 옆에 남편이 서 있었는데 뷔페 레스토랑에서 똠양꿍을 기대하긴 쉽지 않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나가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젊은 셰프에게 이 말이 가슴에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똠양꿍을 만들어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자신이 찾을 수 있는 식자재를 찾아서 똠양꿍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객께 제공을 했죠. 물론 완벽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친구는 경력이 그렇게 길지 않은 젊은 신입 셰프였고요. 이 메뉴에 없었기 때문에 똠양꿍을 만들기 위한 그런 재료가 구비되어 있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고객은 그 똠양꿍을 마음으로 드신 것 같아요. 그 젊은 셰프는 입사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고객 만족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에 대한 스킬이나 테크닉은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고객이 지나가는 말로 말씀하신 것을 마음으로 들으면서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그리고 고객께 가져가서 제가 급하게 만들어서 맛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 진심을 담아서 만든 거니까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한 출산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다. 그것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업무 표준서에, 서비스 스탠다드에 쓰여 있어서가 아니라 고객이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그 말씀을 하셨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규정과 규칙을 넘어선 그런 멋진 서비스를 스스로 할 수 있었던 거죠. 자유로운 판단에 의해서 또 유연한 사고에 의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마음을 담아서 한 거죠. 이런 게 정말 멋진 모습이고 진정한 룰을 깨는 용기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누구보다 규정과 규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그것을 우리가 준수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에만 얽매여서는 최상의 멋진 서비스, 우리가 추구하는 특별한 고객 경험 전달하기 힘들다. 그래서 규정과 규칙 위에 룰을 깨는 용기를 반드시 가져야 되고요. 어떻게 룰을 깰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242페이지인데요. 룰을 깨는 용기 기르기. 1. 규정과 규칙은 등대지기와 같은 역할이다. 바다를 항해할 때 등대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등대가 불을 밝혀주어야 되고요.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캄캄한 암흑의 바다에서도 항해를 잘 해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등대만 의식하게 되면 저희가 항해의 즐거움을, 그 기쁨을 누릴 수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규정과 업무 스탠다드를 두려워하지 마라. 대상이 무엇이든지 지나치게 두려워하면 저희는 그것에 노예가 되고요. 노예가 되면 자유로운 사고 능력을 잃게 됩니다. 늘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고객의 컴플레인을 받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죠. 그러면서 정말 로봇처럼, 앵무새처럼 죄송합니다. 저희 호텔 규칙입니다. 저희 규정상 안 됩니다. 이런 얘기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와 실수 속에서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고요. 새로운 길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옆길로 새보지 않고는 절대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없다. 이런 마음을 갖고 두려움을 떨치면서 너무 규정과 규칙에 노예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세 번째, 규정과 규칙 위에 유연성과 공감을 쌓아라. 많은 경우에 고객들은 이거를 부탁하는 게 좀 억지일 수도 있겠다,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것을 아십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어떤 서비스를 기대할 수 있는지를 웬만하면 다 스터디를 하고 오시죠. 저희가 제시하는 고객 서비스의 내용을 충분히 사전에 숙지하시는 겁니다. 그럼에도 때로는 내가 한 번쯤 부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혹시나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저희에게 오시죠. 그럴 때 서비스 제공자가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반대로 호텔 규정상 쉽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가능한지 시간을 주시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답변을 서비스 제공자로부터 듣는다면 설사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 서비스 제공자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질 거고요. 그 서비스 제공자의 룰을 깨는 용기 덕분에 그 고객이 원하는 것이 제공되었다면 아마 고객은 큰 감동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고객 서비스 현장에서 이렇게 룰을 깨는 용기를 가지면서 고객과 함께 많은 교감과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서비스의 규정과 규칙을 깨겠다라는 것은 고객의 니즈에 최대한 부합을 해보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제가 고객이 원하는 것을 궁극적으로 제공해드리지 못했어도 고객께서는 너무나 감사해하면서 그대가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에 내가 정말 감동을 받았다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저는 이것이 고객 서비스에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정말 큰 기쁨이자 보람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규정과 규칙만 얘기한다면 로봇과 다를 바가 없다. 저희는 사람이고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고객도 특별한 요청을 할 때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도 그 요청에 대해서 역지사지와 측은지심의 마음을 갖고 최대한 그 요청과 니즈에 부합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끝으로 페이지 244에 쓰여진 글을 읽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규정은 공정한 고객 서비스를 위해 만들어진 것이지 기계적으로 생각하고 기계적으로 행동하라는 지침이 아니다. 룰이 아닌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살리는 용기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명품 서비스 전문가를 꿈꾼다면 너무도 쉽게 저희 서비스 규정상 안 됩니다. 회사 정책상 그것은 제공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기계 같은 로봇처럼 판단하고 행동하는 모습을 고객께 보이는 게 아니라 그 룰을 깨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또는 회사나 조직에 피해가 되지 않는다면 당당하게 룰을 깨는 용기를 가질 필요가 있다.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